예수님의 삶 속 삶을 이렇게 살펴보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 그 면면을 살펴보면 그런데 다 이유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리아에게 처녀에게 잉태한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근데 뜻이 있어요. 인간으로 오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시기 위해서, 죄 없이 그러기 위해서 처녀에게 잉태했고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태 속에서 자라나시죠. 십 개월의 과정을 자라나십니다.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그 출산을 하죠. 출생을 하고 마구간 그 외양간에서 이제 출생을 출산을 하는데, 이렇게 왜 그러면 그렇게 비참한 곳에 오셨나? 왜 외양간에 구유 위에 오셨나? 이런 것들을 이제 돌아보면 너무도 예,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아름다운 궁전에서 좋은 곳에서 그렇게 오셔도 되는데 굳이 그 외양간에 구유에 오실 일이 무엇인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여러 번 이제 살펴봤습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는 고난의 종으로서 예언된 말씀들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그 일들을 진행하게 되시죠. 어, 방송실, 이게 지금 유튜브가 진행이 되는데 방송이 지금 계속 고정돼 있는데, 예, 잘해야 돼. 예, 그래서 그렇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많은 것들 중에서 어, 이 세례 부분도 포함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세례 요한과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세례 요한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기엔. 예수님, 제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지 당신이 나한테 세례를 받으시나이까? 저는 요한의 말이 되게 합리적이고 어, 되게 상식적이고 맞는 것 같단 말이에요. 더 높은 분이 세례를 주시는 거고, 그렇지. 그리고 죄 없으신 분이 죄 있는 자에게 세례를 주는 법이지, 어떻게 이렇게 어, 육 개월 먼저 났거든요. 세례 요한이. 예, 가까워요, 아주. 그런데 어릴 때부터 같이 알면서 이렇게 지내던 사람들인데, 어, 이거 되게 어, 난감한 일이거든요. 근데 어, 예수님이 모든 의를 이렇게 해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하면서 굳이 이제 세례를 받으셔요.
그렇다면 여기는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바로 이런 지점을 이제 우리는 파고 들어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유 없이 이럴 리가 없고, 기본적이고 상식적이고 납득되지 않는 행동을 주님이 그냥 하실 리가 없는데, 그렇다면 여기에는 어떤 영적인 이 어, 내포되어 있는 의미들이 있는가를 우리가 이제 비집고 들어가면, 연구하고 들어가고 말씀을 묵상하고 파고 들어가면 여기에는 이제 영적인 보석들이 찬란하게 진주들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이 세례의 의미를 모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셔야 하느냐는 의문이죠. 세례가 필요 없으신 분이 왜 세례를 받으셔야 하는가? 특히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예요. 그럼 누가 받는 거죠? 상식적으로 죄 있는 사람이 받는 게 맞죠. 근데 죄 없으신 그분이 어, 그 자리에 왜 가셔야 했는가를 오늘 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추적을 해보고 어, 또 우리 영적으로 우리의 지경이 깊어지고 넓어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자, 예수님이 어디로부터 올라오셨어요? 갈릴리로부터 이제 올라오셨습니다. 갈릴리로부터 어, 저 북쪽 갈릴리로부터 지금 요단강 세례 주는 데는 유대 땅입니다. 유대 땅인데 어, 예루살렘 그 옆에 있는 유대 땅 이제 갈릴리 어, 요단강으로 이제 올라오신 거죠. 그 뭐 하러 올라오셨냐면 목적이 있으셨어요. 주님이 요한에게 뭘 받으러? 세례를 받으러 올라오셨습니다. 자, 이거는 첫 상경하신 거예요. 이제 공생애를 출발하는 주님이 첫 출발을 하신 거예요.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올라오신 첫 번째 이제 오르심인데 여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냐면 뭐 하려고 오신 거냐면 목적이 뚜렷한데 요한에게 세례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올라오신 주님은 마지막에 갈릴리로부터 유대 땅으로 올라오시는데 뭐 하기 위해서? 마지막에는 고난의 세례를 받으시러. 피세례, 피세례. 그러니까 처음 물세례로 출발하신 주님은 마지막 유대를 올라가는데 피세례, 고난의 세례로 마침을 맺으십니다.
이게 첫 출발의 목적과 마지막 출발의 목적이 깊은 상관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세례를 받으러 올라오시는데 당연히 요한이 말리죠. 제가 받아야지 어떻게 주님이 받으십니까? 근데 예수님이 굳이 이제 허락해라 이렇게 해서 어, 모든 의를 이루자. 그러니까 또 이걸 요한이 알아듣고 세례를 주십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좀 아까도 말씀을 드렸어요. 요한, 아, 저기 누가복음 삼 장 삼 절에 보면 요한이 물세례가 어떤 의미인지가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삼 장 삼 절 시작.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죄사함을, 죄를 씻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례의 의미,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이 개신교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예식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세례 예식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성 만찬 예식이에요. 그래서 이 세례 예식은 예수님이 직접 만드신 건 아니에요. 이 세례 예식은 오래된 구약으로부터 전승이 된 거예요. 원래는 정결 예식이라고 하는 그 예식법이 있었어요. 우리 손 닦고 하는 거, 요새 이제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손을 많이 닦잖아요. 이게 유대인들은 예법에 들어가 있어요. 아예 생활 종교 예법으로 손을 어디 가면 닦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닦고, 뭐 하면 손 닦고 발 닦고, 이게 이제 하나의 예식과 생활의 어떤 문화로 정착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왜 닦냐, 발을 왜 닦냐, 영혼을 닦는 거예요. 물로 씻어내리는 거예요. 먼지를, 이렇게 죄악을 씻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어떤 예표 같은 거죠. 그래서 정결 예식이 있고, 또 하나의 예식이 뭐냐면 할례 예식이 있어요. 그래서 언약의 표, 언약의 표로서 언약 백성의 표지로 할례를 받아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의식, 정결 예법과 할례 의식이 총체적으로 이게 연합이 돼가지고 신약에 와서 요한에 의해서 물세례 사역이 시작이 돼요. 씻어내는 거죠. 물로 씻어내고 요단강에 들어가서 푹 잠기죠. 그러면 이 옛날에 내 자아, 인간, 이 옛 인간은 죽고 옛 자아는 죽고, 그리고 새롭게 물로 씻어서 새롭게 태어난다. 그러면서 이제 물에 잠겼다가 일으키죠.
우리는 약식으로 해요. 약식으로 하는데 이제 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세례를 통해서 모든 죄가 물에 의해 씻겨지고 어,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표현들을 이제 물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 세례의 자리로 내려가신 거예요. 자, 이거는 뭐예요? 죄 없으신 분이 죄 있는 자리로 내려간 거예요. 죄 없으신 하나님이 죄인의 모습을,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이 장 육 절 칠 절에 뭐라고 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빌립보서 칠 절 팔 절, 이 장 칠 절 팔 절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은 본체가 되시지만 그것을 본체로 같이 있지 않으시고 종의 형체를 입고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와서 이젠 사람이 된 정도가 아니고 어디까지 내려가시는 거예요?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가시는 거죠. 예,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가셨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내려가셔요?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본체 되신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이 땅에 몸으로 오셔서 사람들과 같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가신다. 그리고 죄인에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신다. 근데 주님께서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셔야 우리가 어디의 자리에 올라가요? 의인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주님이 채찍을 맞아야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나음을 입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우리가 뭐해요? 자유를 얻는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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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실을 알았던 주님은 공생애의 첫 걸음을 죄인의 자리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공생애의 마지막을 어디서 마무리하셔요? 골고다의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여인의 몸에 잉태되고 외양간의 구유에 누여 있는 이 철저히 낮아진 이 모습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다시 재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잊지 말아야 될 자리죠. 죄 없으신 분이 왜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예, 예. 죄 있는 우리 때문에 죄 없으신 분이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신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의 자리에 있어야 될 우리들은 어디로 올라가요? 의인의 자리로 올라가요. 하나님의 자녀로 올라가요. 신적인 자제로 올라가는 거죠. 예, 영생의 축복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그 자리로 굳이 내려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절차가 있어요. 인간이 밟아야 되는 절차들이 있어요. 그거를 주님이 하나하나 다 밟으신 거예요. 잉태되셨고요. 출산의 과정을 거치셨고요. 피를 쏟으시고, 그리고 낳은 지 사십 일 만에 정결 예식을 통해서 할례를 받으시고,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으시고, 사십 일 만에 정결 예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어, 절기 때마다 성전에 오르셔서 절기 예배를 드리시고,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시고, 다 기록은 안 돼 있어요. 열두 살 때 절기 예배 올라온 것만 기록이 돼 있어요. 어릴 때는, 공생애 전에는. 그런데 그런 거로 봐서 주님은 계속해서 인간적인 과정 속에서의 모든 것들을 그대로 뭐 하신 거예요? 밟으신 거예요. 철저하게 완전히 인간화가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척 하신 게 아니고 완전한 인간이 되셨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공생애를 시작하며 자신이 있어야 될 포지션이 어딘지를 정확히 아시고 그리로 내려가신 거예요. 죄인의 자리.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모든 의. 여러분, 모든 의가 뭘까요? 이 성경에서 나오는 의는 옳음이에요. 옳음. 항상. 그럼 옳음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맞는 이 소리예요. 예, 성경의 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맞는 이 소리예요. 그럼 하나님의 보시기에 옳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섭리 가운데 맞는 그 의, 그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왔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있다. 그러니 세례를 베풀어라 하면서 그 자리로 내려가신 거예요. 죄인의 자리로.
그리고 이, 이렇게 시작된 공생애가 마무리될 땐 이, 이 첫 출발 속에 뭐가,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냐면 알파와 오메가, 처음이요 끝이신 이 주님께 그 첫 출발 속에 마지막 마무리가 녹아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으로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분이 죄인으로서 죽음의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장면이 녹아져 있다. 이렇게 겹쳐져 있다라는 그 메시지를 지금 우리 모든 백성들에게 출발을 하면, 공생애를 출발을 하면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왜 거기에 내려가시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이게 다 내포해서 이 세례 요한의 세례 가운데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주님께서 이제 이 자리에 가는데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세례 받으시려고 그러니까 말려요. 그러니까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되게 맞는 말 같은데 요한이 모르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요한은 이 세례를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건 예수님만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사역은 누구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스스로 죄인 되시고 죄인된 사람들을 의인으로 막 바꿀 수 있는, 변화할 수 있는, 물이 포도주로 바뀌고, 예? 무가 유로 바뀌고 흙이 인간으로 바뀌고 죄인이 의인되게 하는 유일자는 누구셔요? 예수 그리스도셔요. 그래서 이 자리에 다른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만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주님이 올라오시는데 십육 절에 보면 기가 막힙니다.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뭐가 열려요? 하늘이 열려요. 여러분이 하늘이 열린다는 뜻은 뭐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세계에서 잔치가 열린 거예요. 예? 하늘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고 사다리가 오르락내리락하고 그냥 예? 하늘의 축제가 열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축제냐? 한번 보니까 성령이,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뭐같이 내려와요? 비둘기같이 쫙 주님 위에 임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 무슨 소리가 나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누구의 목소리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목소리예요. 잘 보세요. 성부 하나님의 목소리, 성자 예수님의 세례, 성령 하나님의 비둘기 같은 임재. 이거 뭐예요 지금? 성, 삼위, 일체가 총체적으로 등장한 거예요. 이건 뭐예요? 지금 하늘이 기뻐하는 거예요. 하늘이 원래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 섭리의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섭리와 이 놀라운 죄사함의 구속의 역사를 시작하는 이 공생의 출발점이 하나님과 이 성삼위는 너무나 기뻐하고 너무나 즐거워하고 너무나 행복해 하시는데, 그런데 이, 이 출발은 어떤 출발이에요? 진짜 기쁜 출발이에요? 슬픈 출발이에요? 이게 마치 전쟁에 떠나가는 아들을 두고 가슴 앓이하는 엄마가 잔치를 베푼 거랑 똑같아요, 이거. 자식을 배불리게 먹이기 위해서 친구들 불러가지고 잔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하고 너무나 흡사한 거다. 그러니까 죽음의 자리로, 죄인의 자리로, 그러나 이게 구속 역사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반드시 시작돼야 될 이 지점, 이 공생의 출발점, 이 이제 출발됨으로써 성삼위 하나님이 기뻐하며 춤추며 노래하며 이 무슨 마치 이게 뭐냐면 임금으로 말하면 즉위식이에요. 즉위식. 이게 즉위식이에요. 그러니까 관을 딱 씌우는 대관식 같은 거예요. 이게 죄인으로서 그 자리에 앉으신, 그러니까 하나님이신데 죄인의 자리에 앉는 것을 축하하는 대관식 같은 거예요. 이 굉장히 역설적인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왕으로 즉위하셔야 되는데 죄인으로 즉위하시는 거예요. 왕으로 왕관을 씌고 대관식을 해야 되는데 죄인으로서 마지막에 가시관을 쓰는 그 형국을 축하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사실이 굉장히, 그러니까 그냥 겉으로 보면 되게 기쁘고 좋은, 야, 신나는 그런 모습이지만 깊은 내면에 들어가면 이 하나님 아버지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식을 내 죄인의 자리에 내 던지는 것을 기뻐하는 이게 굉장히 역설적인 슬픔이에요, 이게. 역설적인 슬픔.
그러니까 왕의 대관식이고 즉위식이지만, 그래서 성삼위가 함께 역사하면서 공생애의 출발을 기뻐하시지만, 그거는 죽음의 자리로 떠나는 죄인됨의 모습을, 그리고 인류의 죄를 짐지는 것을, 그래서 인류를 구원하는 그 모습은 기뻐하지만 정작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와 같은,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들을 내어줌으로 죽어버린 인류를 구원해내는 엄청난 섭리와 역사를 진행하지만 정작 그 자신의 아들이 죽어가는 이 비극을, 출발을, 공생의 출발을 기뻐하는 이 미묘한, 이거 웃어야 돼요, 울어야 돼요? 이거 웃어야 돼요, 울어야 돼요? 인간의 구원으로서는 출발을 하는 거는 기뻐해야 되는데, 그걸 위해 아들, 아들 성자 예수가 죽어가는 죄인의 자리에 앉는 건 고통스러워서, 이게 여러분 십자가를 깨달으면 진짜 이게, 이게 나와요. 용서받은 건 너무 너무 좋은데 내 죄는 그렇게 큰 죄라는 것 때문에 괴롭고 괴롭고 즐겁고 괴롭고 즐겁고, 요 희한한 감정, 이 희한한 감정이 어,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구원받을 때 그 일어나요. 십자가의 의미 속에서 이게 일어나는데, 바로 그러한 모습들이 여기에 이제 녹아져 있다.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 주님께서 죄인의 자리, 예, 죄 있는 자리, 죄사함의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후일에 뭐를 받냐면 의인됨의 자리로 우리가 올라가고 성령의 세례를 받는 자리로 나아간다. 주님이 이 자리에 있으므로, 주님이 죄인의 자리에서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의인의 자리에 앉게 되었고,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받는 그러한 자리로 이동하게 된다. 이 성삼위 하나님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 공생애를 출발하는 세례의 의미가 어? 얼마나 기가 막힌지, 이 아들을 전쟁터로 죽음의 자리로 골고다로 떠나보내는 공생애 출발점이 얼마나 좋은지, 인류를 구원하는 면에서 얼마나 좋으신지 이렇게 기뻐하고, 이 내 섭리와 내 계획과 내 의를 아버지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인류 구원의 섭리를 이루기 위해서 그 자리로 내려간 것을, 내려가 세례를 받는 그 자식의 모습을 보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설적 기쁨과 역설적 슬픔, 이런 것들이 이제 녹아져 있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역사의 전면에 성삼위 하나님이 나타난 거죠. 공생애 출발 속에서. 그리고 이 모습은 그대로, 지금 이 모습은 그대로 마지막 유대로 올라가는 마지막 걸음 속에서 골고다에서 피세례를 통해 그대로 나오죠. 예, 골고다에서 쏟으시는 그 피를 통해 인류를 속죄하는, 예, 그 피세례를 통해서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이것을, 이 세례잔을 마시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굽니까? 야고보의 형제. 야고보의 어머니가 야고보 형제를 데리고 와서 얘기를 하는데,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이죠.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삼십팔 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큰 영광의 그 메시아로서 구원자로서 등극을 하실 텐데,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우의정에, 하나는 좌편에 좌의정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 철모르는 야고보와 요한이 마실 수 있고 받는다 그러죠. 근데 아무도 다 도망가죠. 다 도망가요. 이 고난의 세례를 이제 마지막에 이제 받으러 올라가셔요. 그리고 고난의 세례를 골고다에서 받으시고 이제 돌아가시죠. 그리고 죽음 가운데 내려가시죠. 그래서 우리를 의인의 자리로, 생명의 자리로 성령의 세례 가운데 주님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사실 주님이 있어야 될 그 자리는 누가 있어야 될 자리예요? 내가 있어야 될 자리죠.
사실 주, 매달린, 골고다에 매달린 그 십자가에 누가 매달려야 돼요? 내가 매달려야죠. 원래는 그래요. 근데 주님이 그 자리에 대신하시고 우리를 의인의 반열에 성령의 세례 가운데 은혜의 샘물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대신 그 자리로 나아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생애를 사셨고 그리고 그렇게 가셨어요. 그러니까 나를 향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자면 오늘도 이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마지막 고난의 세례를 받는 장면까지 우리 몫을 대신해서 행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이 땅에서 그 주님의 사랑을 품고 오늘도 또 이후도 승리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믿음과 이 은혜 우리 새가족들과 또 다음 세대에게도 흘러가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민족 또 우리 교회 나아가는 앞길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